여러분, 진짜 믿음을 가지면 배짱이 생기는 거예요. 진짜 믿음을 가지면 든든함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진짜 믿음은요, 내 안에 큰 바위가 누르는 것처럼 든든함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아무리 어려워도요, 아, 내가 이렇게 망해서 내 인생 끝나지 않는다, 이런 뭔가 모를 든든함이 있는 거예요. 환경은 안 좋고 여러 가지가 얽히는데 하나님이 나를 이대로 버려두시지 않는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이런 배짱이 생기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요, 소망적이에요. 적극적이에요. 긍정적이에요. 한번 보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바울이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이 능력 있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느냐? 너희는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라. 이건 안 믿는 사람이 하는 것이다. 안 믿는 사람은 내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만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냐. 살아계신 하나님이 너를 자녀로 삼았는데 공중의 새를 보라, 들의 백합화를 보라. 저들이 무슨 농사를 짓냐, 길쌈을 하느냐. 저들이 먹고 입고 있는 것이 솔로몬의 옷보다 낫지 않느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의 아버지가 되느니라. 내일에 대한 염려가요, 사라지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리라. 과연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풍랑을 함께 헤쳐 나가 주신다는 믿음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믿는 하나님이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거든요. 내 안에 들어와 계신 하나님이 야훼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래서 마음의 든든함과 배짱이 있는 거예요.